자, 오늘도 이 복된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 TV 프로 중에 교통사고를 분석하는 전문가가 나와서 요즘 그 아주 자주 일어나면서 운전자들을 두렵게 하는 그 유형들을 몇 가지 소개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고속도로나 아니면은 산업도로를 그 좀 빠른 속도로 갈 때 갑자기 두께가 한 10mm, 그러니까 1cm나 1.5cm 정도는 두께의 철판이에요. 철판이 갑자기 앞차 가던 차에서 툭 튀어나와가지고 운전자의 그 앞유리를 갖다가 치고 안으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또 밖으로 치고 나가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그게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그게 뭔가 알아보니까 화물차들 그 짐 실는 그 칸에 쇠로 된 그 철판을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세워놔가지고 짐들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아주 이렇게 고정시켜 놓는 그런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가다가 덜컹덜컹 하니까 이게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흉기가 되어가지고 뒤로 날라와서 뒤차를 갖다가 그 앞유리를 깨고 그것이 운전자에게 오고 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요즘 우리 운전자들을 굉장히 그 염려스럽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민식이법입니다. 스쿨존, 학교 앞에서는 30km 이내로 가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사고가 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고요. 왜 그런가 보니까는요, 30km 이내로 그 스쿨존 학교 앞에서 운전하고 가는데 반대편에는 차들이 이렇게 밀려 있어요. 그런데 그 밀려 있는 차들 사이로 어린애들이 툭툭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냥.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30km 이내로 간다 할지라도 그 애들은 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랬을 적에 이 운전자가 그 사고를 냈을 적에 그 잘못한 것으로 이런 판결이 날 수가 있는가? 이럴 적에 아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차와 차 사이에서 툭 튀어나오는 그 갑자기 튀어나오는 애들을 누가 하더라도 이거는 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래서 승소하고 그 배상을 하지 않았던 이런 내용들까지도 소개를 해줍니다.
요즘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우리 동네에도 있어요. 킥보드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발 갈린 거 가지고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건데, 그 사고가 이 아이들이 되게 젊은 아들이 하는데 그 반대편에서 역주행을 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통법규라는 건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더더욱이나 조금만 부딪혀도 넘어지게 돼 있는데 헬멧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 실험을 한 게 있는데 수박을 요 높이에서 가슴 높이에서 툭 떨어뜨리는 거하고 수박에다가 헬멧을 씌워놓고 그리고 툭 떨어뜨리는 거하고, 헬멧을 씌운 수박은 안 깨졌어요. 그러나 헬멧 없이 그냥 요 가슴에 의해서 떨어뜨린 수박은 착 깨져버렸습니다. 인간의 머리가 이렇게 부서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 손자녀들이 혹시라도 킥보드라든가 아니면은 그 애들 장난감 같은 거 이런 거 도로에서 인도에서 많이 하는데 그 부딪히기만 하면은 얘들은 뜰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면은 큰 사고로 일어날 수가 있어서 이런 것들은 어른들이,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교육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마지막으로 한 얘기가 뭐냐면은요, 운전이라고 하는 것은 운수다, 운수다. 그러면서 이 운전할 때 운자하고 운수할 때 운자가 한자로 같다고 하는 거. 제가 미처 몰랐었는데 그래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같아요. 운전할 때 운자하고 운수할 때 운자하고 어디서 어떤 그 별안간 사건 사고가 이렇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교통사고 당하는 것이 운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마는, 저는 운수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이해를 하냐 하면은 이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무엇인가의 불가항력적인 그런 힘에 의해서 와지는 것, 이걸 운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라 그러면은요, 교통, 운전, 사고는 운수다. 전문가가 이렇게 얘기했을 적에 그것은 바로 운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뭐 어떻게 이해를 합니까? 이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되는 거야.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 그 운수에 의해서 일어나는 그 사고, 사건, 때로 이런 것들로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치명적인 어려운 일을 당하고 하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위급한 상황을 벗어나고 그 운전사고 가운데서 안전하게 보호받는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 몇 가지를 우리가 함께 보려고 그러는데, 자, 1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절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한마디로 인간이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할 때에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이런 것이 없이는 그 무엇인가를 이룰 수 없다. 나 스스로의 힘으로는 감당할 힘과 능력이 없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야 내가 무엇인가를 이룰 수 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아무리 집을 세우려고, 여기서 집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이 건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만드는 겁니다. 가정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된 가정을 만들어 가려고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워주지 아니하시면은 그 사람들의 수고가 헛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북한과 우리 남한의 긴장관계가 고조되어 가고 있습니다. 남쪽도 그렇고 북쪽도 그렇고 뭐 서로 무슨 뭐 화해하고 뭐 서로 협력하고 돕고 공존 동생하고 뭐 이런 것들보다는 아무튼 대처할 수 있는, 부딪힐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지금 가장 많은 그런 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휴전선에서 우리 군인들이 아무리 경계를 철저히 한다 할지라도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하나님께서 성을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우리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한반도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적에 그 무서운 무기들로부터, 핵무기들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는 남과 북, 우리 한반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붙잡아 주셔야 하는가? 먼저는요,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세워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한참 결혼 시즌입니다. 어제도 그 일가 친척 중에 결혼식이 있었는데 서울이라 그것도 저녁 7시, 토요일날 저녁 7시에 결혼을 하는 예는 처음 봤는데 그만큼 여러 가지로 밀려 있고 뭐 그런 상황이었었나 보죠. 그게 가지는 못하고 그냥 축의금만 보냈는데 요즘 거의 매주 한 가정씩 내가 아는 사람들 가운데서 결혼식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가정들을 바라보면서 제가 축의금을 보내면서 맨 마지막에 넣는 문구 가운데 복된 가정 이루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네, 복된 가정 이루기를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머무르는 가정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네, 그러면은 그 혼주들이 감사하다고 이제 문자를 보내오기도 하고 이래 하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을, 여러분 자녀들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언제 어떤 악한 원수 마귀들이 공격해 올지, 언제 어떤 사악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지, 요즘 얼마나 흉흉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뭐 스토킹이라든가 뭐 이런 뉴스 나오는 거는 차지하고라도 굉장히 많은 어려운 일들이 뉴스에는 나오지 않지만은 우리 주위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야? 하나님, 매일마다 새벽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것 가운데 한 가지, 하나님, 우리 복된 아들과 딸들 주위에 천군 천사들을 파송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전후좌우를 지켜보아야 주시고 위급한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야만이 여러분의 가정이 반석 위에 세워진 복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 나라를 붙잡아 주셔야 된다 하는 말씀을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절 다시 한번 읽을까요? 1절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 경계병들이 24시간을 철통 같은 경계를 한다 할지라도 이것이 헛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야 된다. 지금 우리나라는요, 그 어느 때보다도 두 가지의 커다란 문제 앞에 당면해 있습니다. 하나는 전쟁의 위협이요, 또 하나는 경제 위협입니다. 어저께 그저께 미 연준 중앙은행이죠. 기준금리 0.75%를 올렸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많이 올린 겁니다. 우리나라보다도 더 높이 있는 그러다 보니까는 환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1,400원이 넘는 그런 환율이 나오게 되고, 고환율, 고물가, 그리고 고금리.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요, 뭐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는 우리 일상에는 뭐 별 문제 없어요. 그런데 많은 돈을 빌려가지고 금리가 쌌었을 적에 빌려서 집을 샀든지 또 주식을 투자했든지 이런데 지금 막 올라가고 있잖아요. 주식은 떨어지고 있잖아요. 환율은 1,400원대로 1,150원인가 30원인가 제가 그때 이렇게 봤었는데 1,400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있을 수 없는 굉장히 비싼, 이런 것들로 인해서 결국은 우리나라의 경제가 어떻게 될 거냐, 지금 정확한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물가도 잡아야 되겠고, 그리고 그 환율도 어떻게 좀 더 좀 떨어뜨려야 되겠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있는 이것을 우리나라가 지금 당면에 있는 경제 문제, 어쩌면은 이것이 굉장히 큰 IMF는 아니더라도 거기에 준하는 그런 위기가 올 수도 있겠다, 이런 전망을 합니다. 경제 문제. 또 하나 우리나라의 문제, 전쟁의 문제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데 러시아가 불리하답니다. 그러니까 예비군들 뭐 30만 명인가 몇 명을 동원을 한다고, 그러니까 러시아 예비군들이 다 도망가요. 위급한 상황에서는요, 비상무기를 쓸 수 있는 거예요. 러시아의 비상무기 뭡니까? 핵을 터뜨릴 수 있어. 그러면은 그 유럽 지역, 동구 유럽 지역이 완전히 초토화되는 거잖아요. 빨리 이것이 종식되어져서 그 코로나와 맞물려 가지고 그 러시아 그 전쟁으로 인한 경제가 침체된 중요한 요인 가운데 한 가지인데 빨리 종식되어지고 좀 정상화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우리 대한민국에게 좀 위태위태한 것은 뭐냐면은 중국에서 계속 대만에 대해서 막 공격하겠다. 대만에 대해서 완전히 이거 일주일 내로다가 완전히 정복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미국은 대만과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항공모함 이런 것들을 대만 앞바다에다가 띄우고 이러면서 결국은 중국과 대만의 싸움이 아니라 중국과 미국의 대결 양상으로 치닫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정말로 퍼져버렸다.
그럼요, 남한과 북한은 자동적으로 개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전쟁에 같이 들어가서 싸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한반도 전쟁으로 나오는 겁니다. 경제 문제, 군사 문제, 굉장히 위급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있는데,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고 하는, 한 나라의 이 성공과 실패, 안고 일어서는 것, 흥망성쇠 우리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으니 하나님 이 민족에게 은혜와 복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반도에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이 땅에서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이 남한과 북한을, 한반도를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강하게 붙잡아 주실 때야만이 평화 공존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자라고 하는 것이죠. 자, 또 하나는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붙잡아 주셔야 되고, 우리 나라를 붙잡아 주셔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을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2절 보면은요, 2절 같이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여러분, 이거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지난 밤에 여러분 잠 잘 주무셨습니까? 저는 잠에 대한 그 체크를 매일 합니다. 언젠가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제 요 기계가 잠자는 시간과 그 수면의 질, 이것을 종합 분석을 해가지고 아침마다 제 핸드폰으로 들여다봐요. 그러면 아, 지난밤에는 내가 80%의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수면을 했다. 어떤 때는 수면의 시간이 짧았습니다. 뭐 이런 그 멘트도 나오기도 합니다. 요즘은 S 기업의 무슨 그 뭐라 그러나 스마트 시계라고 그러나, 그거 굉장히 비싸잖아요. 이거는 아주 싼 겁니다. 23,000원인가 얼마 주고 산 건데. <laughs> 근데 기능은 다 나와요. 오히려 그 비싼 거 가지고 기능을 사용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거는 제 기능 다 이렇게 활용을 하면서 있는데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제가 관심을 많이 갖고 수면에 대해서, 만약에 이 수면이 제대로 이어지지 아니해가지고 한 며칠 동안만 그 수면 점수가 한 50 이하로다가 며칠만 이어졌다. 그러면요, 건강에 적신호가 옵니다.
그래서 저는 살아가면서 잠, 이거 정말 중요하다. 만약에 이 제대로 그 잠을 못 잤다라 그러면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이게 좀 충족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랬습니다. 제 아는 선배 분 가운데 한 분이, 아, 서 목사, 난 요즘 잠을 잘 못 자. 아, 왜 잠 못 자요? 자다가 화장실을 자꾸만 들락날락거리게 돼. 이제 60이 넘고 60대 후반으로 가다 보니까 이제 이상이 이렇게 생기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 화장실 들락날락거리면서 깊은 숙면을 못해요. 또 어떤 분들은요, 시간 맞춰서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돼요. 그래서 그 밤 잠 시간에도 그거를 맞아야 된다고 그럽니다. 어떤 분은요, 신경이 굉장히 예민해가지고요, 벽에서 벽시계가 돌아가는 착각착각 소리에 그게 신경 쓰여가지고 잠을 못 잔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잠의 은혜를 주심으로 인해서 어떤 경우에도 숙면을 잘 잘 수 있는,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수면이 침해를 받지 아니하고 건강하게 이 단잠을 잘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을 잘 잔다고 하는 것은 건강하다는 것이요, 걱정 근심이 없다고 하는 것이요, 그래도 배가 부르다고 하는 것이지. 그런데 배가 부르다고 하는 것은 아닌 거야. 제가 저녁을 잘 안 먹거든요. 그런데도 배고파도 잠 잘 자요. 우리 집사람이 그래. 어떻게 당신은 벽에다가 머리만 대면은 그냥 잠드냐고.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녁 안 먹어도 배가 고파도 배고픈 줄 모르고 그냥 잠 잘 수 있는 거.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지난밤에는 잠 잘 못 잤어요. 좀 컨디션에 좀 이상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스크도 제대로 하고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큰 소리도 하지 아니하고 조용조용 이렇게 말씀을 나누려고 그러는데, 컨디션 조절은 특별히 이 환절기 때에 우리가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걱정 근심 많으면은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걱정 근심을 물리쳐 주시고 평안도 허락해 주심으로 인하여서 단잠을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평안함으로 인해서 한밤중에 단잠을 잘 주무심으로 건강에 여러분 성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야 될 게 뭐냐면은요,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은 한결같이 경험하고 고백하는 겁니다. 자녀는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야 된다. 자녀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3절 말씀 보세요. 시작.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아멘. 여호와의 기업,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 자녀들은, 자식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입니다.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요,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이어내려가는 것을 기업이라고 합니다. 뭐가 기업이냐? 자녀들이 기업이다. 그리고 태의 열매, 태의 열매. 내가 이제 결혼을 하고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고, 그래서 그 어린 자녀들이 이제 한 살, 두 살 이렇게 먹어가는 태의 열매입니다. 이것은 상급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혼한 가정에서는 물론 여러 가지 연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자녀 출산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연유로 인해서 안타까운 환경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또 여러 가지 그 생체적으로 자녀를 출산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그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는 하나님께서 가정을 이루어 주시고 그 가정에 자녀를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그 자녀들을 부모보다 더 나은 존재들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거, 이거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 어떻습니까? 내가 마음대로 키울 수 있습니까? 안 돼요. 내가 마음대로 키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나가는 그 앞길을 주님께서 슬쩍 밀어주세요. 그리고 태의 열매도 하나님께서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건강한 그 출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렇게 출산한 자녀들이 부모들보다 더 낫고 더 지혜롭고 더 능력 있고 더 진취적인 믿음의 자녀들로 이어질 수 있도록 태의 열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야 된다. 그래서 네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워주시지 아니하면, 그래서 이거는 가정을 세워주시는 분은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가정이 빠각빠각하는 소리가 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간섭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한번 턱 터치해 주시니까는요, 그렇게 빠각빠각 소리가 나던 가정이 화목한 가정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면 된다고. 나라를 하나님께서 붙잡아야 된다. 우리 대한민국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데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우리나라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고 더 세계적인 그 우뚝 서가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저의 건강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내 건강 내가 임의로 할 수 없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내 몸에서 발생되어지는 여러 가지 알 수 없는 그 바이러스라든가 여러 가지 병원체들이 쉴 새 없이 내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내가 감당할 길이 없어요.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주님께서 제거하시고 주님 강건하도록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기도 드려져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녀들을 붙잡아 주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 의탁드리고 하나님 이 앞길을 붙잡아 주세요. 결혼의 문제도 하나님 허락하여 주세요. 직장의 문제도, 출산의 문제도, 이들의 사업의 문제도 우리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모든 거 다 내어 맡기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불같은 응답이 여러분의 가정 속에 임함으로 큰 은혜와 축복 속에 승승장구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